이 책은 일본에서 온 육성 점술에 대한 책인데요. 저도 올해 이 책을 처음 샀어요. 근데 이 책이 총 7권으로 돼 있고 또 음양으로 플러스 유형, 마이너스 유형을 나누었기 때문에 말하자면 총 14가지 타입으로 이제 구분이 되고요. 저도 이것을 처음 사봤기 때문에 또 이것은 점술이기 때문에 미래의 일을 기술해 놓은 거라 2023년 운세이기 때문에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올해가 지나가 봐야 제가 알 수는 있지만 이 책을 이제 보면 타입을 나누는 방법, 그리고 이제 이 책의 의미, 어떻게 보는 것인가와 올해 운에 대해서 이제 써 있는데, 제가 이제 제가 속한 이 천왕성인 책을 이제 봤는데요. 일단은 성격 파악과 행동 양상에 대한 유형, 이걸 너무 잘 파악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일단 점사기 때문에 맞는지 아닌지는 아직 몰라요. 저도 이것을 올해 처음 알게 됐거든요. 근데 일단 성격적인 면에서 잘 맞아서 제가 원하시면은 저와 상담하실 때 이 일본의 육성 점술에 대한 이 유형을 파악해서 제가 말씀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책은 아마존 재팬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시고 이제 해석해서 보시면 되시는데, 일단 저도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습니다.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